안녕하세요, 현태입니다. 람지. 여러분들 오늘은 백수 헬차 한 달차 후기에 대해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사실 제가 몸만 봐도 헬창은 아닌데 어, 정신력만큼은 또 헬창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정신력은 헬창이다. 어, 그걸 이해해 주시고, 그리고 백수 헬리디 한 달 후기보다는 백수 헬차 한 달 후기가 뭔가 입에 감기잖아요. 어, 그거 좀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고, 일단 저는 백수를 이제 일월 일일부터 시작했고 지금이 영상 시점은 일월 삼십일일인데 뭐 거의 한 달차 됐어요, 딱. 예. 사실 이제 설날인데 할 것도 없어서 어, 영상을 찍어야겠다 해서 영상 찍은 거거든요, 급하게. 요즘 영상을 제가 좀 자주 올리고 있죠. 어, 그 왜 그러냐면은 구독자 이천 명 찍으려고. 어, 무조건 시간 있을 때 무조건 찍어놓자 이 마인드예요. 예. 예, 구독자 이천 명과 천 명, 그 어감이 좀 다르거든요. 예. 또 이제 구독자 이천 명 찍어놔야 뭐 그 다음에 뭐 사천 명, 뭐 팔천 명 이렇게 쭉쭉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예. 근데 지금 굉장히 정체돼 있어요. 어, 구독자가 안 늘어. 어, 지금 이걸 뚫어야 돼요. 어, 지금 드릴로 존나 뚫고 있는데 안 뚫려요. 어, 거의 창가 방패인데 지금 방패가 이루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발 좀 구독 누르시면 감사하겠고, 일단. 네, 스나이퍼가 너무 길었네요. 예, 죄송하고요. 일단 본론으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. 예, 백수헬창의 좋은 점 얘기해 볼게요. 음, 일단 좋은 점은 마음껏 운동할 수 있다. 이게 진짜 제일 너무 좋아. 어, 일단 왜냐면 직장일 때는요, 운동을 한 번 했거든요. 그리고 운동 시간이 좀 짧았어요. 어, 왜냐면 위드 코로나에서 또 아홉 시까지 전환되면서 헬스장이 아홉 시까지밖에 또 영업제한 때려버렸잖아요. 어, 그러면 내가 퇴근하고 헬스장 오면 한 일곱 시 반 돼요. 어, 그럼 딱 한 시간밖에 운동, 운동 못해. 근데 또 그때 딱 피크타임이잖아. 또 아홉 시까지 딱 제한해놨으니까 그때 사람들 존나 몰려. 어, 그러면 기구가 거의 다 점령해 있어요, 사람들이. 예. 그나마 다행인 건 우리 헬스장은 그렇게 사람이 많진 않아서 다행인데, 다른 헬스장 다닐 때는 와, 다 차있더라고 진짜로. 예, 그래서 그거는 이제 셔터벅이었는데, 근데 이제 백수가 되니까 운동 시간은 제가 마음껏 가면 되거든요. 어, 사실 이제 내 마음이기 때문에 운동 시간은. 그래서 제가 하루에 운동을 두 번 가요. 어, 이중문화를 하고 있는데, 이중문화를 한 이유는 제가 아놀드 형님 백과사전을 보면은 그 형님도 이중문화를 했다고 해서 그게 근성장에 도움이 된다 해서 한번 따라해봤는데, 어, 정말 도움이 돼요. 예, 그 몸의 성장 속도가 확실히 달라요. 어, 이게 빈도가 많아지는 거니까. 제가 주 육 일 하루 운동 두 번 하거든요, 웨이트만. 어, 뭐 물론 이제 대회 준비하면 이제 유산소까지 해주겠죠. 일단 운동 시간 많다 보니까 몸이 확실히 조금 더 성장이 잘 돼. 어, 내가 이렇게 상급자면 솔직히 운동 시간 뭐 한 시간만 해도 된다고 생각해요. 모든 부위를 잘 칠 수 있으니까, 그 주동근으로 해가지고. 근데 나 같은 이제 초중급자들은 많이 해줘야 돼. 일단은 잘 못한단 말이야. 그 주동근들 딱 써가지고 잘 한 시간 만에. 그리고 무엇보다 일단 식단을 하기 더 편해요. 어, 물론 저도 근데 직장생활 할 때도 식단을 싸갖고 가지고 상관은 없었는데, 식단 준비하는 게 일단 존나 귀찮았거든요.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. 어, 내, 내, 거의, 거기서 세 끼를 먹으니까 회사에서. 세 끼 준비하고도 존나 귀찮았거든요. 근데 뭐, 아무래도 집에 있다 보니까 집에서 식단이 더 편하잖아요. 어, 식단도 잘하게 되고 그렇더라고. 식단이 더 편하고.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수면 시간, 이게 미쳤어. 아, 수면 시간은 제가 직장 다닐 때 보통 다섯 시간? 어, 많이 자도 여섯 시간이었는데 대회 준비할 때는 진짜 뭐 세네 시간밖에 못 잤고, 어, 근데 이제는 수면 시간 무조건 여덟 시간 자요. 어, 확실히 여덟 시간 자니까 몸이 존나 개운해진 걸 느껴. 어, 항상 회사 다닐 때는 계속 피로해. 어, 주말에 잠을 잘 자도 존나 피로해. 이게 안 풀렸는데, 와, 한 달 동안 여덟 시간 이상 자니까 피로가 풀려요. 어, 이게 이제 사람 사는 것 같고 몸에 생기가 돌아요, 진짜로. 어, 또 아니 건강이, 수면이 확실히 이게, 이게 있구나. 어, 건강 챙기려면 일단 수면 시간부터 확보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 최소 여덟 시간 자야 돼요. 그게 여덟 시간에 열 시간. 어, 그게 베스트인 것 같고. 그래서 그런지 이제 영양도 잘 챙겨주고 수면 시간도 잘 되고 운동도 열심히 하다 보니까 요즘 제가 조금 느끼는 게, 어, 제가 뭐 가슴을 지금 상태 안, 안 했지만 가슴도 잘 크고요. 어, 예, 어깨도 잘 크고 전체적으로 잘, 잘 크고 있어요. 그래서 이번 다이어트는 조금 더 이제 재밌지 않을까 싶어요. 어, 굳이 다이어트를 위해서 내가 뭐 수면 시간까지 줄일 필요도 없으니까, 어, 자, 마음껏 자면서 이제 운동 시간만 더 늘리면 되거든요. 어, 그래서 지금 평균 운동 시간은 웨이트만 해서 한 다섯 시간? 어, 복근 포함해서, 어, 많이 하면 여섯 시간까지 하는데, 많이 하는 날은 이제 가슴 어깨 하는 날. 왜냐면 가슴만 해도 제가 신경 많이 쓰다 보니까 한 번 할 때 뭐 세 시간, 세 시간 반까지 하거든요. 진짜 많이 하면 네 시간까지 하고. 어, 왜냐면은 저는 가슴을 끝까지 털어버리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얘는 약점이니까 약점인 건 확실히 더 오래 하게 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어깨도 좋아하니까 어깨 운동 뭐 한 두세 시간 하면은 뭐 진짜 여섯 시간까지 하더라고, 웨이트만 해도. 어. 근데 저는 이렇게 재밌더라고요. 웨이트 좀 오래 하는 게 마음껏. 어, 약간 그 놀이동산 가면은 자유형구 끄는 기분이에요. 어, 헬스 자유형구 끊어가지고 저는 정말 요즘 헬스에 다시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아무튼, 어, 가장 좋은 거는, 어, 건강이 좀 최고인 것 같습니다. 예, 백수일 때는 건강을 챙기는 게. 어, 그래서 일단은 저는 아주 만족한 삶 살고 있어요. 사실 제가 원하는 삶이에요. 예. 하루 종일 이제 헬창하고, 어, 집에 와서 식단하고 꿀잠 자고, 어, 가끔 치팅데이 때 맛있는 거 먹고. 음. 사실 여기서 이제 방송을 해서 방송으로 돈 벌면 딱인데, 아, 방송을 쉬고 있어요, 요즘에는. 왜냐면은 이제 한창 했었는데 일월부터 롤만 하다 보니까 롤 방송으로 내가 뜰 수 있을 것 같진 않더라고. 워낙 이제 애초에 자리 잡았던 사람 많고, 그리고 신입들도 존나 많더라고, 롤이. 어, 일단은 대중적인 게임 하면 안 되고 신작 게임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. 신작 게임 나와가지고 그 게임이 조금 핫해지면은 거기에 좀 몰주, 몰두를 좀 할 생각이라, 아, 거기에 몰빵할 것 같아요. 신작 게임 나오면은. 음, 지금 기다리고 있는 게 모바일 던파랑 이제 디아블로 모바일, 어, 딱 그 기다리고 있는데 그 둘 중 먼저 나온 것부터 한번 해보려고요. 그렇게 하면서 뭐 롤도 다시 하겠죠. 롤 방송 언제 하냐 이렇게 묻는 계신데, 방송하면은 롤도 할 거예요, 여러 가지로. 예, 게임으로 위주로 많이 하고 날씨 풀리면은 뭐 이제 야방송 나가고 그럴 것 같아요. 예.
아무튼 몸의 성장 속도가 미쳤다. 어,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. 예, 이건 좀 두서가 없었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, 예, 이천별 찍으려고 지금 노가다 하고 있어가지고 이것도 지금 영상 노가다거든요, 여러분들. 예, 그 이제 노고를 조금 칭해 주십시오, 그냥. 예, 오늘 진짜 생각 없이 알을 털었는데 이해 좀 해주시고, 예, 이게 사람이요 계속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없어요. 좀 똑똑한 사람 아니면은 좀 멍청해가지고 그냥 내뱉, 그냥 내 머릿속에 생각나는 거 다 내뱉는 거거든요, 지금. 예. 그러니까 옛날에는 딱 대본 적어가지고 얘기한 것도 있었는데 그렇게 하면은 뭔가 이제 의미 전달 잘 되죠, 아무래도. 예, 유튜브는 의미 전달이 좀 잘 돼야 되니까. 어. 근데 자꾸 내가 대본 보면서 얘기하니까 눈동, 눈동자 존나 울리더라고. 예, 이렇게 계속 울리니까, 아, 뭐 내가 보, 보기 싫어가지고, 어, 요즘에는 대본 안 쓰고 그냥 내뱉거든요. 어, 대신 좀 오래 걸리긴 하지. 어, 너무 쓸데없는 말이 해가지고 그냥 자르는데 좀 오래 걸려, 편집을. 따다다다. 근데 오늘도 내 편집하기 귀찮아가지고 오늘은 거의 내보낼 것 같긴 한데, 아무튼 간에 백수 한 달차 후기, 어, 너무 좋다, 여러분들. 진짜로. 어, 삶이 너무 이제 좀 힘들 때는 진짜 뭐 퇴사를 하고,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퇴사를 제가 한 게 아니라 회사에서 잘린 거예요. 전 계약이 안 돼가지고. 어, 이제 업체가 바뀐 거, 업체가 바뀌면서 이제 뭐 고용승계를 받아야 되는데 야간 일을 해야 된다더라고. 어, 야간 일은 내가 이제 헬스하면서 아예 안 하기로 마음 먹었거든요. 어, 제가 야, 야간 일 하면서 헬스 해봤는데 못 하겠더라고, 헬스 잘. 음. 그래서 헬스를 위해서 야간 일을 하면 안 된다. 또 근성향이 안 돼요. 또 부시, 불규칙하다 보니까 생활 습관이. 어. 그래서 아, 주간 일은 뭐 없다, 자리가 없다길래 그냥 쓱 나오면서, 아, 그냥 좀 쉬면서, 아, 그냥 내가 하고 싶은 일 해보자. 아, 그게 헬스고 방송이고 그럴 것 같습니다. 예. 영상 끝.